나 우선 간다. 하나 간다, 거기.
와봐, 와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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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딨어?
총 없다.
어딨어?
3창에 있어. 3창 있는 것 같은데? 어, 씨, 총이 없어. 어, 뭐야, 뭐야. 어, 여기 새끼 뭐야.
같이 가, 같이 가. 어디야?
아,
아, 바로 닦았네.
존나 많은데 왼쪽에도 있어.
또 있어?
또 있어.
바사 아니야?
얘 말고 발소리 하나 더 들렸네.
아, 발소리 있다. 왼쪽인 것 같아. 200.
뭐야? 바뀐가?
3층?
밖에 밖에. 봐봐.
어? 바로 바사예요?
나이스.
예.
잘한다.
<laughs>
<laughs> 나이스. 아니, 내렸는데 총이 없잖아.
오늘 안 되는데.
하, 나.
이렇게.
오토바이.
어, 오토바이.
다리를 건너네. 아, 다 박았는데, 씨발.
어, 또 있었어, 근데. 뭐야, 다른 애들 있었어.
아, 씨발. 두 대, 두 대.
다른 팀도 있는 거죠?
예.
아닌가?
맞아, 맞아. 다른 팀.
그러네? 있네? 나무.
나무에 하나 있고 멀리 하나 있어요.
바위 한,
내 바로 앞에 나무.
아, 하긴. 보여요.
거기 둘.
필이다. 필. 폭 들었어요, 근데. 하나 더 있다, 왼쪽에. 나한테 폭 가는데?
나한테 갔어.
살리러 간다.
여기절.
나이스.
하나 걔 멀리 있는 애.
멀리는 좀 많이 멀어요.
어? 여기 있네.
어, 바로 앞에.
어? 하나 더 있어.
이거 앞에 돌 잡은 거예요?
예, 네, 바로 앞에. AK가 멀리 있는 애인가?
어. 예. 까꿍.
한번
저 멀리 돌에 있어요.
어디 있니? AK 멀리 소리 나는데? 진짜.
여기였는데, 원래? 어디 갔을라나? 저 멀리.
우리가 간 거야?
제가 간 거예요. 뒤쪽 돌이었거든요. 근데 빠졌나?
없네? 어디 갔냐? 뭐야? 어디 갔어?
존나 멀리 있었었는데.
더 올라갔나?
네,
헐. 이걸 더 올라간다고?
산다는 게 뭐야? 뚜다. 아, 깜짝아.
응? <laughs> 아니.
깜짝 놀랐네요. 와, 와, 나 유인님인 줄 알았어.
아니.
발소리. 와, 미친 새끼.
하나 더.
또 있네. 와, 나 유인님인 줄 알았어.
뭐야, 하나 더 있네.
씨.
응.
개 놀랬네.
뒤를 보던데? 친구 하나가 없나 봐요.
이 새끼. 와, 씨, 깜짝이야. 자, 최다킬 가겠습니다. 이번판 최다킬 갑니다. 확인. 돌.
어?
한 잡았.
나이스.
두 명 잡았.
나이스. 어디로 넣었는지 모르겠지만.
제가 바라보는데 돌.
아, 기어다니구나. 하나 더 있어요.
두 마리. 어디?
185 돌에. 나이스. 아! 아!
안 돼!
아, 나 죽었다. 씨발, 폭. 개새끼야! 쏘지 마! 저 안 보여요, 쟤가.
잠깐만.
지금 여기서 강 나오는 데가 집인가? 집인 것 같기도 하고. 여기선 안 보이는데. 안 보이는데. 아, 돌이다, 돌, 돌. 200돌.
뭐야?
200돌에서, 예. 네.
두 마리인가?
지금, 아니, 한 마리 오른쪽으로 깎아요, 지금.
응, 봤어요, 봤어.
네. 혼자인 것 같아. 살린 거 조심.
크게 돌. 으아!
바로 앞에.
으아! 피 좀 채울게요.
저 나무인가? 폭!
발소리. 난가? 내 발소리가 이렇게 들린다고?
어디에요?
내 앞에, 위에.
돌로 돌았구만.
왔었는데? 너 소음기지?
어, 네.
깜짝아. 어이씨. 우리 거임?
아니, 아니요. 저 아닌데?
아, 까고 죽었네.
쟤가 까고 죽었나 봐요.
아, 위험하다. 뭐가 냄새가 안 좋다. 아, 아래 있다. 우리 위에 있어요. 바로 위에. 뭐야?
앞에 뭐야? 아, 자기 친구들 여기.
왼쪽 돌도 있고, 왼쪽 돌도 있고. 두 팀 있어요. 두 팀. 대치 중.
네, 네.
저 도핑하고 감.
제 앞에 돌에 두 명. 나이스.
왼쪽 아래 있다. 다른 애들.
제 앞에 연막. 아, 저기 있다. 290. 나이스. 하나 더. 아, 기어가구나. 어, 잡았다. 나 쏘는데 어디지?
그 건너편 295쪽.
돌에 있다. 돌이죠.
돌에 3명, 돌에 3명.
어,
320은 돌에 3명. 연막 쪽. 뛴다.
돌 뒤에 한 대?
2명 기절.
하나 더 있어. 저기 개 많다. 저쪽에 개판이네, 그냥. 들어가야겠다.
3명 쟤네 끝인가?
돌 아래로. 집에도 있다. 내 뒤에. 내 뒤에 두 명이요.
조졌네.
제 뒤에 두 명. 185. 저 안 살리셔도 돼요. 사세요.
하나 기절 시켰어요.
오른쪽 기절이에요?
님 왼쪽, 님한테 왼쪽.
아, 오케이.
대피 한 대만.
와, 정민 뭐 하냐?
미친놈이.
얘 라스트 여기.
죽을라.
이거 저 주시면 안 됨? <laughs>
아, 드세요, 드세요. 어디인지 몰라요, 저는. 아, 거기 돌에 있어요?
몰라요. 아, 나.
어, 내려왔는데? 어, 왼쪽 돌. 드릴 수 있을? 자, 개피는 만들어.
잡을 수 있을까? 잡을 수 있을까?
아, 씨발.
조졌다.
드셔야겠는데? <laughs> 275. 아, 계속 돌에? 천천히. 삼뚝인 것 같은데?
3투.
돌에 계속 있어요. 돌에 완전 걸쳐 있어요. 제가 봐드릴게요. 저기 안 걸쳐서 와야 돼요. 어차피 잠겨요. 어, 폭, 뛴다, 뛴다. 나이스.
아, 19킬 밖에 못했어!
몇 개?
19킬.
18개?
19킬.
19개? 까비.
아, 20킬 넘어야 되는데.
3개만.
까비, 까비. 저저. 저저저저.